용인시는 오는 십팔 일 기흥구 구갈동 용인시 일자리센터 교육장에서 장애인 구인 구직 만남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유지텔레콤, 한국소방산업기술 등 모두 다섯 개 기업이 서른두 명의 인력을 채용할 계획이며 모집 직종은 사무보조, 환경미화, 생산, 온라인 홍보 등입니다. 이와 함께 용인시는 구직자들을 위해 구인기업 정보를 제공하고 이력서 작성과 면접 방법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일자리를 찾고 있는 시민들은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준비해 단정한 복장으로 행사장을 방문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일자리센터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용인시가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을 대상으로 한 미세먼지 저감 우수 시군 평가에서 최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원, 고양, 성남 등과 함께 오십만 이상 도시그룹에서 미세먼지 저감 최우수기관에 선정된 용인시는 미세먼지 종합대책 수립과 노후 경유차 저공해 조치 및 친환경 자동차 보급, 시 특성을 반영한 계절관리제 추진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다양하게 노력해온 용인시는 앞으로도 시민들에게 쾌적한 대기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새로운 정책 발굴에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용인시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이 년 지능형 아이오티 적용 확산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기차 충전소 관제장치 서른 대와 민간시설의 가변전력을 활용한 융합형 인공지능 완속 충전기 서른 대를 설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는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주식회사 이노씨엔에스 등과 협약을 체결하고 이번에 확보한 국비 오억 원에 시비와 민간 투자금을 더해 총 육억 사천만 원의 예산으로 오는 십이월까지 설치를 마칠 계획입니다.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에 위치한 용인 처인성 역사교육관이 정식 개관 한 달 만에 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다녀갔습니다. 고려말 대몽항쟁기 처인성 전투의 가치와 의미를 알리는 처인성 역사교육관은 평일 하루 평균 백 명, 주말 하루 평균 약 오백 명이 찾고 있습니다. 개관 기념 특별 강연과 학술대회, 어린이날 행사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방문객이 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시는 이곳을 시민들이 언제나 찾아가 배우고 즐기고 쉴 수 있는 문화와 휴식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프로그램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처인성 역사교육관은 휴관일인 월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용인시는 십육 일 성년의 날을 맞아 전통 성년례를 용인시 예절교육관에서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스무 살이 되는 남녀 청년들이 참가해 각각 의례복을 갖추고 삼가례와 초례, 가자례 등 성년을 선언하는 전통식을 진행한 후 부모님께 절을 올렸습니다.
성년식을 요즘에 안 하는 추세인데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돼서 좀 영광이고, 아무래도 전통 혼례다, 전통 그런 성년식이다 보니까 좀 더 우리나라의 전통에 대해 좀 더 생각해보기도 하는 것 같고, 좀 성년이 된다는 느낌 때문에 좀 더 책임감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관혼상제 중에 제일 첫 번째인 관을 오늘 이제 저희 막내가 하게 됐는데요. 음, 예절관에 제가 이제 음, 교육을 들으면서 또한 전통에 대한 이 제일 중요한 행사가 요즘은 시대의 흐름이 어, 가면서 차츰 잊혀져 가는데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됐고.
오월 십육 일로 용인시에서 성년을 맞은 만 십구 세 성인은 만 천칠백삼십구 명입니다. 용인시가 어울림파크에 친환경 교통수단인 공유자전거 타조를 시범 운영합니다. 타조 운영사인 주식회사 위지트에너지와 업무 협약한 시는 용인 어울림파크와 중앙시장, 에버랜드 등 시민들이 자주 찾는 경전철 역사 여섯 곳 주변에 백 대의 타조 자전거를 배치했습니다. 타조 자전거가 주차되는 곳은 김량장역과 운동장 송담대역, 전대 에버랜드역 등 여섯 곳이며 대여와 반납은 타조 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달까지는 지금 이용권을 구매해 횟수 제한 없이 이십 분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이후에는 요금을 내야 합니다. 유월부터 이용요금은 이십 분당 오백 원, 십 분당 이백 원이 추가되며 한 달간 매일 이십 분씩 탈 수 있는 이용권은 만 원입니다. 시는 시월까지 시범 운영 결과를 분석해 문제점과 개선 사항을 파악하고 운영사와 협의해 추가 도입을 검토할 방침입니다. 용인시가 어린이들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 관내 백 인 미만 어린이집과 유치원 급식소에 나트륨 측정 염도계를 지원합니다. 음식의 염분 농도를 측정하는 염도계를 지원받은 기관들은 영유아 염도 권장 기준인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를 유지해야 하며 삼 개월간 매일 어린이들이 먹는 국의 염도를 측정해 시에 제출해야 합니다. 용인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는 어린이들이 건강한 식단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급식 레시피 개발 등 다양한 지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개관 후 지역 노인과 장애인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온 용인시 수지 노인복지관과 수지 장애인복지관이 개관 십 주년을 맞아 십육 일부터 이십 일까지 함께 나눔, 함께 섬김 나눔 축제를 열었습니다. 축제에서는 더불어 사는 사회를 주제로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지역 상점 체험과 바자회, 나눔 퍼포먼스, 지난 십 년간의 활동을 담은 사진 전시회 등이 진행됐습니다. 두 기관은 그동안 단순한 복지 서비스 제공에서 벗어나 노인과 장애인이 사회의 일원으로 의미 있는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평생 교육과 취업활동 지원, 사회 참여와 심리상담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해왔습니다.